우리 문제를 통해서 나눗셈을 조금 더 계산하는 법을 알기 전에 나눗셈의 개념에 대해서, 의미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선생님이 생각을 했어요. 이 나눗셈이라는 거는 기호로 이렇게 표시를 하고요. 나눗셈은 결국에는 나눈다라는 뜻이고, 우리가 친구들에게 뭐 나누어준다 이런 말 많이 쓰죠. 얘는 결국에는 뺄셈이랑 관련이 깊어요. 우리가 곱셈은 덧셈이랑 연관이 깊은데, 우리가 곱셈구구 외울 때 2, 1은 2, 2, 2는 4 이렇게 외우잖아요. 우리가 예를 들어서 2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2가 다 쓰기 힘들어. 그러니까 2를 5번 더했네를 이 곱하기라는 기호를 사용해서 간단하게 표시해주기 위해서, 곱셈을 덧셈으로 간단하게 표시해주기 위해서 우리가 이 곱셈이란 거를 배운 것을 우리가 알고 있어요. 선생님이 우리 반 친구들이 이 정도 내용까지는 충분히 곱셈을 하는 정도까지는 다 알고 있는 것으로 선생님이 파악하고 있습니다. 이 나눗셈은 반대로 곱셈과 다르게 뺄셈이랑 관련이 있어요. 나눗셈은 뺄셈이랑 관련이 있는데, 그러면 뺄셈을 조금 더 간단하게 해준다. 이런 표현에서 나눗셈이라는 것이 등장하게 된 겁니다. 이 나눗셈이라는 거는 크게 두 가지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데 하나씩 설명을 해볼게요. 선생님은 오늘 6 나누기 2라는 나눗셈을 가지고 같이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. 이 6 나누기 2라는 거는 총 두 가지 상황이 나올 수 있는데, 첫 번째는 오늘 우리 체육 시간에 피구했죠. 이 피구공이 총 6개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. 그리고 이 피구공을 나누어 가질 사람이 2명이 있어요. 1, 2, 1번 학생, 2번 학생이 있죠. 그러면 이 나눗셈 같은 경우는 첫 번째로는 이 피구공 6개를 2명에게 똑같이 나누어 줄 때 한 사람당 몇 개씩 가질 수 있는가가 이 6 나누기 2라는 나눗셈의 첫 번째 의미입니다. 그럼 한번 나누어 볼까요? 이 친구한테 하나 이렇게 가고요. 하나씩 선생님이 나와보겠습니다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다 6개 나눠줬죠? 그럼 이 상황에서 한 사람당 몇 개씩 피구공을 받았습니까? 그렇지. 3개씩 받았죠. 이게 일단 첫 번째 의미입니다. 그래서 6 나누기 2는 3이라는 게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. 두 번째는 똑같이 6 나누기 2인데 이 피구공 6개를 2개씩 나누어주면 총 몇 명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지. 나눗셈이 상황이 완전히 다르죠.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똑같이 나누어 줄 때 몇 개씩 묶음이 몇 개냐, 그리고 이때는 몇 명에게 나눠줄 수 있느냐. 그러면 두 개씩 나눠준다 했죠. 6개를 두 개씩 나눠준다 했어요. 그러면 두 개 빼죠. 또 두 개 빼죠. 또 두 개 빼죠. 그러면 이게 첫 번째 사람, 두 번째 사람, 세 번째 사람이죠. 네, 이렇게 하면 몇 명에게 나눠줄 수 있죠? 그렇지. 세 명에게 나눠줄 수 있습니다. 이거를 우리가 아까 뺄셈이랑 연결 짓는다고 했죠. 첫 번째에서 얘들 6개에서 첫 번째 사람에게 두 개를 나누어 주면 몇 개가 남아요? 그치, 4개가 남죠. 이거를 6 빼기 2라고 할게요. 4지. 그럼 이 4개 남은 거에서 또 두 번째 사람에게 나눠주려면 두 개를 빼야 되죠. 4 빼기 2는 2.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사람에게 남아줄 때는 몇 개 중에서 몇 개를 빼죠? 두 개 중에서 두 개를 빼죠. 왜냐하면 첫 번째, 두 번째 사람까지 두 개씩 나눠주니까 6개 중에 총 2개밖에 안 남았던 거죠. 얘를 다시 표현을 해보면 6 빼기 2 빼기 2 빼기 2 이렇게 되면 이게 0이다. 이 빼기 빼기 빼기를 조금 간략하게 해서 6 나누기 2라고 표시한 겁니다. 6 나누기 2. 그래서 우리가 나눗셈이 뺄셈이랑 관련이 있다고 해주는 거예요. 다시 뭐라고요? 덧셈이, 곱셈이 덧셈을 간략하게 간단하게 표시를 해준 것처럼 나눗셈은 뺄셈을 간단하게 표시를 해주는 것이다. 그런데 이런 나눗셈 상황에는 총 두 가지가 있다. 이렇게 하나하나씩 해보면 아, 6개를 두 명에게 똑같이 나눠줄 때 몇 개씩 나눠줄 수 있는가? 6개를 2개씩 나눠주면 몇 명에게 나눠줄 수 있는가? 식은 똑같죠. 이게 일단 가장 나눗셈의 기본인 부분입니다. 이 부분이 이해가 된 상태로 우리가 문제풀이를 들어가야 이 나눗셈에 대해서 조금 더 친숙하게 그리고 숙달되게 준비를 할 수가 있어요.